안녕하세요. 서울감동치과 김정모 원장입니다. 신경치료가 끝났다고 해서 치아가 완전히 안전한 건 아닙니다. 치료 후에 관리가 부족하면 세균이 다시 침투하거나 치아가 깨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오늘은 신경치료 후에 치아를 오래 지키는 생활습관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딱딱한 음식은 가급적 피하기. 호두, 얼음, 갈비뼈 등은 크라운이 씌워져 있어도 치아 내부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6개월마다 정기검진 받기. 신경치료한 치아는 겉으로 멀쩡해 보여도 내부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6개월마다 치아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셋째, 충치 예방 관리하기. 신경치료한 치아도 충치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올바른 칫솔질, 정기 스케일링으로 치아를 오래 건강하게 지켜주세요. 이런 증상이 보이면 바로 내원해주세요. 첫째, 씹을 때 통증이 있거나, 둘째, 잇몸이 붓거나 고름이 나올 때, 셋째, 크라운 주변이 시리거나 깨졌을 때. 신경치료는 치아를 지키는 긴 여정입니다. 서울감동치과가 치료 후에도 환자분의 치아가 오랫동안 건강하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